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이거 마지막 더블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엘피지 차 나오기 전에 마지막 더블캡 차량입니다. 디젤 차고요. 이십삼 년에 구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뭐 보시다시피 국방색 더블캡 차량이고 등급은 모든 등급입니다. 아예 제조사 에이에스 기간 남아있고요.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요소수 주입하는 차죠. 출고 당시 타이어 그대로고요. 외판 도색 전혀 없고요. 적재함 바닥도 다 깔려 있습니다. 후륜 타이어 역시도 출고 당시 그대로 타이어입니다. 하체 부식 전혀 없고요. 아, 차 새거다 새거. 저는 요 차를 사가시면 저는 언더코팅을 한번 해서 바닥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언더코팅 한번 하셔서 운행하시길 바랄게요. 밑에 하부 세차 한번 싹 하신 다음에 언더코팅 한번 싹 해서 운행하시면은 참 좋을 듯 합니다. 실내 역시도 거의 새겁니다. 새거. 이 안에 뭐, 나, 뭐 더러운 짐 싣고 그랬던 차 아니고요. 시트 다 깨끗하고요. 트림 상태도 완전 뭐 구십구 퍼센트 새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트립 이상 없고요. 시트 역시도 깨끗이 중앙 사물함 이상 없고요. 콘솔, 그 다음 조수석, 운전석 에어백 다 달리는 모델이고요. 당연히 여기 기름 새면은 에이에스 신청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제가 하체 때 다시 한 번 더 점검을 할게요. 기름 새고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와, 차 이거 정말 깨끗이 운행 잘 됐네요. 예, 운전석 트립도, 아니 비닐도 왜 안 뜯었다. 비닐 나중에 뜯으시면 되고, 여기 옵션이 등급이 좋은 옵션 같으면 뒤쪽에 수동이 아니고 오토예요. 오토 창문으로 아래, 내려가는 방식이죠. 운전석 트림 역시도 깨끗이 시트, 예, 운전석 에어백, 이 단 오디오에 핸들 리모컨에 예, 전화기 연동도 되죠. 접이식 사이드미러 달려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미러 열선, 이 단 오디오에 유에스비 단자, 에이비에스 브이디씨 차선 이탈까지 다 있고요. 내비게이션 거치형으로 만들어 놓으셨고요.
오프라인 지도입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다 달려 있습니다. 선바이저 아예 비닐도 안 뜯으셨고, 이 차는 뭐 제가 더 설명드릴 거 없고 옵션만 요래 안내해 드리면 될 듯 해요. 요게 나중에 요 버튼 하나 바꾸시면은 아시죠? 크루즈 컨트롤 되는 거. 와, 차 새거다 새거. 에어컨 이상 없이 다 나오고요. 리모컨 키, 예비키 다 있고요. 야, 차 깨끗한 차다. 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가 리프팅해서 기름 새고 요런 부분 있으면 제가 에이에스 신청을 저희 상사에서 대신하겠습니다. 이거 제조사 에이에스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좀 빠르게 진행을 해도 될 듯 합니다. 구천 킬로미터 탔는 차인데 그죠? 출고 당시 타이어 그대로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하체 부식도 전혀 없습니다. 네, 당연히 기름 새고 이러면은 에이에스 가시면 되고요. 제가 그냥 점검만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있는 부분들 점검만 해드리게. 배기구 라인도 깨끗하고요. 이 차는 구매해가 가시는 분은 제가 볼 때는 언더코팅을 한번 추천드릴게요. 아, 신차기 때문에 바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언더코팅 한번 하셔서 주행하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 미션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자, 어떤 분들 여기 전화 오셔서 이거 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저희 광택 작업하면서 왁스 묻는 겁니다. 왁스. 엔진오일도 누유조차 없고요. 전륜 타이어도 출고 당시 그대로고요. 라디에이터 누수도 전혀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 다 직급 그대로입니다. 에이비에스 모듈, 에어백 다 달려있고요. 보시다시피 외부에서 충격 수리 전혀 없습니다. 거의 신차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마지막 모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엘피지 나오기 전에 마지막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해요. 자, 저희는 좋은 차건 나쁜 차건 사고차건 아니건 다 이렇게 하체 띄워서 영상을 다 만들고 있습니다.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